네. 어, 저희 참모 손이 복손이라 일 번을 뽑았다고 합니다. 어, 제일 먼저 말씀드리게 돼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번 선거가 가지는 의미가 얼마나 위중한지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. 미래로 향해 나아갈지, 과거로 돌아갈지, 어, 희망의 사회를 만들어갈지, 아니면 이 절망과 고통이 계속될지가 결정되는 역사적 분수령 같은 선거입니다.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도구입니다. 국민의 주권 의지를 대행하는 정치적 집단으로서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해왔고 앞으로도 총력을 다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역시 정권을, 국정을 누가 감당하게 될 것이냐도 매우 중요합니다. 함께 하신 두 분 역량도 뛰어나시고 인품도 뛰어나신 분들이어서 함께 경쟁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누가 이 역할을 맡게 되는지는 다음 문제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을 나라답게 만들고 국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들 만한 역량 있는 집권 세력이 누구냐를 보여주는 것입니다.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, 희망 있는 나라를 위해서 이번 선거에 우리 민주당은 그리고 우리 후보들은 반드시 누가 되든 이겨야 합니다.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입니다. 헌정을 파괴한 그리고 국민을 배반한 저 세력들이 다시 이 나라의 권력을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. 여전히 내란 수괴를 껴안고 내란 수괴의 사실상 지휘하에 움직이는 저 사람들이, 저 세력들이 이 나라에 어떤 희망이 되겠습니까? 이번 대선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하는 것은 우리 당의, 우리 후보들의 기쁨이 아니라 역사적인 책임입니다. 그 책임을 성실하게 수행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공정하게 합리적으로 경쟁하고 이 경선 과정이 배제의 과정이 아니라 함께하는 역량을 더 키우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도록 저 자신부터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음으로 김경수 후보자님의